안녕하십니까. 팔공 경매장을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깜짝 이벤트, 팔공 경매장에서 깜짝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자, 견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성 어린이용 수면 바지 같네요. 여성, 여성이 아니죠. 어린이 숙녀 바지입니다. 잠옷. 자, 사이즈는 N 사이즈. 어떤 사이즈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네요. 어, 아홉 살부터, 아홉 살부터 열두 살까지, 열세 살까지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견본은 이렇게 한 장을 보여드렸고요. 이게 자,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색상은 다양하게 있고요. 자, 이 제품을 지금 몇 불인지, 도대체 몇 불인지 이거 지금 숫자가 파악이 지금 제대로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한 다섯 장 되네요. 스물다섯 장. 어린이용 밍크 잠옷입니다. 사이즈는 아홉 살부터 열두, 세 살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다양하게, 다양하게 한 가지 색상, 한 가지 사이즈가 아니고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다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몽땅 팔공 경매장을 위해서 뜨리로 몽땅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두세 장 값으로 스물다섯 장을 가져가는 겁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자, 깜짝 이벤트는 끝, 끝났고 다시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털꽃 바지네요. 털꽃 바지. 털꽃 바지. 총 네 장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고요. 털꽃 바지 한 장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털꽃 바지. 털꽃 바지. 지금 입으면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네 벌에, 네 벌에 만 오천 원에 한 장 값으로 네 장을 사는 겁니다. 자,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 털꽃 바지. 자, 다음 제품은 남성용 내의입니다. 남성용 내의. 포장이 잘 되어 있는데 펼쳐 보이려고 하니까 좀 그렇네요. 그래서 사이즈는 백이고요. 아니오 환불입니다. 코리아 제품이고요. 알죠? 코리아 제품은 고급인 거. 자, 코리아 제품 남성용 내의 사이즈는 백. 사이즈는 백이고요. 시중에 삼, 사만 원 가는 가격을 만 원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만 원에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사이즈는 백입니다.
개봉하기 전까지는 저도 이 제품이 뭔지도 모르고 가격도 사실상 정확하게 알지도 못합니다. 자, 그래 아시고 총 다섯 장이네요. 총 다섯 장이고, 어, 여성용, 여성용 배기바기, 여성용 배기바기 한 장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여성용, 여성용 배기바기. 아, 여성용 배기바지네요. 여성용 배기바지 다섯 장, 다섯 장, 어, 다섯 벌에 오분의 일 가격 만 오천 원에. 자, 한 장 가격에 다섯 장을 사는 겁니다. 자, 만 오천 원. 다섯 장에 만 오천 원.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여성용 바지입니다. 여성용 바지. 스판이 되고요. 자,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저거는 이게 너무 얼마죠? 자, 이번 제품은 발열 기모 제품이네요. 발열 기모 내의 살색과 자주색 여성용입니다. 여성용 사이즈는 구십, 구십오. 사이즈는 구십, 구십오. 여성용 발열 기모 내의입니다. 아, 이거는 한 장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구십, 구십오. 아, 감촉 좋네요. 감촉이 아주 좋습니다. 개봉하길 잘했습니다. 자, 여성용 발열 기모 내의. 자, 사이즈는 구십, 구십오. 자, 한 장 가격으로 두 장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이만 원. 두 장에 이만 원. 두 장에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지금 입으면 딱 좋은 계절입니다. 여성용 발열 기모내의 살색과 자주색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자, 다음 제품은 남자 보온 내의입니다. 남자 보온 내의. 남자 보온 내의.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한 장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진공으로 포장이 되어 뜯을 수도 없네요. 뜯을 수도 없고. 자, 남성용 프리 사이즈. 자, 한 장에 시중에 만 원씩 갑니다. 제품 아주 고급이고요. 보온내의 남성용 바지입니다. 남자 바지. 자, 한 장에 한 장에 만 원 가는 가격을 세 장에 세 장에 만 원, 세 장에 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요. 남성용 보온내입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자, 오늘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자, 마지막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고 오늘 촬영은 이 제품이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깜짝 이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성용 양말이네요. 자, 몽땅 쏟아붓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불러야 될지 저도 감도 없고 열 장씩 묶음으로 되어 있네요.
자, 몽땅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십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마지막 촬영으로 깜짝 이벤트 여성용 양말 아주 얇네요. 스타킹 비슷한 그런 재질 아시지요? 제품은 엄청나게 좋은 제품이고 팔공경매장을 위해서 마지막 촬영, 자, 깜짝 이벤트 십만 원 정도 되는 이 제품을 몽땅 삼만 원에 공급해드리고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